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와 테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는 미룰 수 없다. 강원 양구 등 열네 곳에서 기후 대응댐 추진. 기후 위기로 인한 극한 홍수와 가뭄에 대응하고 미래 물 수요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기후 대응댐 후보지로 열네 곳이 삼십 일 날 공개되었습니다. 환경부 장관은 경기도 연천, 강원도 양구 등 열네 개 기후 대응댐 후보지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오월부터 유역별로 홍수 위험성과 물 부족량을 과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가한 후에 국가 차원에서 추진할 필요가 있, 있는 기후 대응댐 후보지를 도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건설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휴전협정 중단 가능성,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팔레스타인 무장정부 하, 정파의 하마스의 최고 정치 지도자인 이스마일 하니예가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서 이스라엘 공격으로 사망하면서 이스라엘 하마스의 휴전협정 중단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마스는 테헤란에 있는 그의 거처가 기만적인 습격을 받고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유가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두산 에너빌, 루마니아 대형 원전 에스엠알 인증 사업 본격 참여. 두산 에널리티가, 에너빌리티가 루마니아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 사업 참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루마니아 원자력 규제 기관으로부터 루마니아의 대형 원전과 에스엠알 기자재 설계, 제작, 구매, 시공 서비스를 위한 인증을 취득했다고 삼십일 일 날 발표했습니다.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일 호기 설비 개선 사업에 본격적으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원전 관련주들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원전주들은 아마도 유럽에서는 한국을, 한국 외에는 수주할 나라가 거의 없습니다. 프랑스가 있긴 하지만 프랑스의 원전 만드는 능력이 좋지 않습니다. 계속 지금 현재 만들어진 원전도 납기일을 맞추지 못한 것이 수두룩합니다. 따라서 누구도 프랑스 원전을 믿지는 않습니다. 원전에 있어서 한국이 가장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유럽이 원전을 짓는다면 아마도 한국이 다 가져올 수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중동 정세 얘기를 하자고 하면 이스라엘이 하마스의 최고 지도자의 지도자를 암살했습니다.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이란에 있는, 이란 수도 테헤란에 있는 곳을 쳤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안에 이스라엘 스파이가 이 사람이 머무는 장소를 알려줬던가 아니면 이란이 알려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마 이란이 하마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곳저곳에서 주요 인사들을 해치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이스라엘은 중동 지역의 패권을 잡기 위해서 최대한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나기 전에 모든 것을 정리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계속 중동 리스크는 상승할 테지만 중동 전쟁이 발발할 가능성은 거의 적습니다. 왜냐하면 유가는 이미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셀 혁명으로 인해서 더 이상 중동이 유가를 좌지우지하는 나라가 되지 못합니다. 중동은 그냥 석유를 생산하는 국가고 유가를 움직이려고 해도 미국이 쉘로 유가를 조절하기 때문에 더 이상 중동은 힘을 쓰지 못합니다. 따라서 전쟁 반발성도 높지 않습니다. 따라서 유가가 높아지는 것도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번 이렇게 나오면 이스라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몇 번 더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쪽에서 공격을 하더라도 무조건 이스라엘은 반격합니다. 따라서 유가는 뛰겠지만 유가 관련주들은 올라가겠지만 유가는 위에 벽이 있습니다. 이번 주, 아, 오늘 이슈 종목입니다. 하츠 이 분기 호실적 발표에 따라서 강세였습니다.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백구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흥구석유, 하마스 최고 지도자 피살 소식에 유가 상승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와이씨, 국내 최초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용 검사 장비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다스코, 포스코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소식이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 수혜 기대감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랩지노믹스, 글로벌 전염병 폭증에 따라서 진단키트 부각되어 상승했습니다. 세와 피엔씨, 미국 영국 글로벌 일 위 티비 홈쇼핑에 제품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삼 점 오억 원 정도의 시청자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현대약품, 해리스 부통령 낙태권 부활 주장에 따라서 수혜 기대고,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성 첨단 소재, 해리스 지지율 역전에 따라 정책 수혜주로 부각받고 있습니다. 삼표 시멘트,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에 따라서 시멘트주가 부각받고 있습니다. 시멘트주는 우크라이나 재건뿐만 아니라 댐을 건설하기 때문에 한국의 댐 건설, 그리고 동해 시추, 대왕고래 프로젝트에도 시멘트는 필요합니다. 그때마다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개가 걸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강동 씨엔엘 십사 년 만에 신규 댐 건설, 댐 건설용 특수 시멘트 생산이 부각받았습니다. 에이치디 현대 지주사 재평가 기대감이 있습니다. 성신양회 다목적 댐 건설 추진 소식에 시멘트주로 상승했습니다. 화일약품, 해리스 트럼프 역전, 미국 정책주 부각으로 상승했습니다. 대마 관련주입니다. 진원생명과학, 자회사 미국 신속대응협력기구 회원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키움증권 이 분기 호실적이 있습니다. 수수료 수익이 늘어나서 상승했습니다. 에스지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우크라이나 아스콘 재건 사업의 공동 추진 합의 소식이 있습니다. 롯데칠성 이 분기 호실적과 하반기 기대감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한국가스공사 유가 테마주였습니다. 흥구석유 유가 테마주, 와이씨 반도체 테마주로서 에이치비엠 관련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